틀어놨다.
네.
빨리 가서 내 가방 가져다 줘.
오케이, 오케이.
아, 확실히 유니폼을 입고 있으니까 이게 좋네. 아, 옷을 해야겠어요, 우리. 옷을 해야겠어.
바로 경기해야 되지 않아요?
네, 바로 시작.
바로 경기.
바로, 바로 시작, 바로 시작. 첫 경기, 첫 경기.
어디다 놨어? 안 될 거야.
야, 바로 나와줘. 첫 경기 바로 나와줘. 시간 없어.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첫 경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첫 경기. 어디야?
좋았다 근데.
나가.
와, 완전히 가스다. 자, 십팔 분까지.
그러니까 일부러 넣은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뛰어가는 중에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십구 분까지. 그래?
형, 형. 좀, 좀 아래, 좀 아래.
잔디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
아, 저기, 저기. 어, 뭐, 저기 바꿔져 있네.
어.
아! 좀 살살 다뤄야 돼. 그만큼 상대 실수가 많이 나와.
이재영 왜 이렇게 웃기냐?
안 다치게 조심. 같이 하자, 같이.
형, 형. 네.
사람, 사람, 사람. 오른쪽 뒤에 비잖아. 정빈이 형. 잡아, 잡아, 잡아.
아!
정빈이 형. 뒤에 사람, 사람.
아, 거라.
오늘 좀 조심해야겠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악몽, 악몽, 악몽.
좋아, 좋아. 뒤로 줘. 뒤에. 바로 뒤에. 뒤로 줘, 뒤로. 좋아, 좋아.
오.
어이, 좋아.
요. 아.
왜 뒤에 사람 있어?
네? 원민이 형, 원민이 형.
어, 어, 오케이. 프로 의식이 있네, 프로 의식이 있어.
어? 바로.
나이스! 오.
야, 되는데?
현동이 간다, 현동이. 현동이 빈자리 조심. 현동이 빈자리 조심. Nice, nice, nice.
저번에 민지 오빠 보면서 추, 추 겨울날 이미 이렇게 해서.
야, 너 가방 가져왔냐? 야, 너 왜 필드를 그냥 걸어다니고 있어? 나와, 지금 경기 아니잖아.
아, 저거 죽어, 신호.
내려, 내려, 내려.
네가 갈린다.
뒤로 빠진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최수환 화이팅! 최수환 화이팅!
붙어, 정민이 형, 붙어.
좋아, 좋아, 좋아. 현동 화이팅! 가운데 승우 형 봐.
좋아!
와! 사람 봐, 사람! 야, 아깝다. 그렇지. 옆으로 줘.
안돼, 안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어이, 멋있었어. 우리 수준에서 나올.
가운데, 가운데 지키죠. 옆으로 빠져, 옆으로.
아, 근데 코너킥하면 저렇게 안 나오죠.
아, 겹치잖아, 겹치잖아.
집중, 집중! 반대쪽 봐, 반대!
오.
오.
바로 줘, 먹지 말고. 어, 바로 바로 줘, 바로 바로.
수비 있어가지고 안 돼.
아이고. 아, 요즘에 진수가 조금. 아, 잘 실수가.
침착하게 만들자, 만들자, 만들자. 다리 잡고.
좋아, 좋아, 좋아. 잘 잡았어, 자리. 파이팅!
좀 이따가 동빈 형이랑
그래요.
아, 어떻게 있어?
형, 형, 진수 형.
어, 어.
아니,
내가 오늘 바지가 문제 좀 점프하면 내려가요.
아, 이거 이럴 때는
아, 접어가지고. 아, 이게 재영이 거 밀린 건데. 하필, 하필 없는 걸 가져와가지고.
파평아, 스타팅 어떻게 돼?
스타팅 저 못 들었는데.
좋아, 좋아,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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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줘. 가자, 가자, 가자.
Nice, good.
다음 라인 아웃에 갈게요.
Nice, good.
아, 정빈이 형, 교체.
나니, 나니. 목사님이다, 목사님이다.
승호 형, 왼쪽 보고 목사님 오른쪽 앞에 보세요.
이래서 이기는 게 저거지. 진짜 일 점씩만 닦고.
Nice, good.
동원이 또 왼발.
어.
왼발 딱.
한 더 때려봐.
아, 너무 커, 너무 커.
좋아, 좋아.
올라와, 좀 더 올라와.
파평아 면이 뿔린다.
<laughs>
아,
아, 상민이 지금 일 분 있는데.
아, 진짜요?
아. 엄청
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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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다시 자리.
아, 올라오겠다, 올라오겠다.
다시 자리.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땡겨달라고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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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현동이 뛴다. 현동이 뛴다.
야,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현동이 뛰어.
아이고, 저거를.
왜 같이 안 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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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오라고.
만들자, 만들자. 와.
어.
보고 보고. 죽어 죽어. 잘했어. Nice nice. Good good. 아 형.
한 번도 못 넣는 게 이게.
아 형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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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결정.
아니 오늘
어어어. 아, 까비.
오늘 없네.
벌써?
현동이랑 지금 이거
첫 경기가 힘들어. 원래 리그 원래 일, 리그 때 이 정도면 맞는 거야. 일, 리그 때 일 정도 맞다.
야, 우리 열네 명, 열네 명, 몇 명?
지금 열두 명.
오, 위험, 너무 위험한데?
좀 잠그게 되네.
나이스 나이스.
누구 때릴 건데?
병영. 오.
형 괜찮아? 서야 거기 있지 마. 여기 서, 서, 골대인 들어가, 골대인
누구, 누구 맞았어요?
아 괜찮아요. 재홍이 맞았는데.
아,
어휴 어휴.
빨리 빼! 동네 빼!
동원이 왜 빠졌어?
형, 저 퇴근해봐야 될 것 같아요.
동원이 왜 빠졌는데?
네? 왜 빠졌네?
왜 빨리 나와?
힘들어.
다.
사이드 사이드.
네, 힘들어. 나가긴 나와야지.
나이스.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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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힘들어서 힘들어서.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와. 아이고 아이고.
줘! 바로 줘!
힘들면 빨리 바꿔요.
하빈이 공 못 잡게, 하빈이 공 못 잡게. 진수야, 진수야, 하빈이 공 못 잡게.
반대 봐, 반대.
나이스 더, 나이스 더, 나이스 더.
나이스.
형, 형, 형. 살짝만 뒤로, 살짝만.
백, 백. 심판 빼고 백.
다, 다 back, back.
용아 좀 뒤로 가라.
Back, back.
한동안 준비. 준비.
준비는 항상 돼 있다.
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이하빈. 아, 힘든 사람만 해. 어.
아, 심판 한 명이야? 심판 한 명이에요? 아, 또.
앞에 있어, 앞에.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왼쪽 가라, 왼쪽.
오, 나이스, 나이스.
확실히, 확실히.
박형아, 스타팅이야.
예, 형님. 네, 믿고 있습니다.
목사님 어디 계세요?
목사님.
목사님 준비, 준비.
올려. 삼 분 남은 거 아니에요, 형?
준비, 준비. 아, 이 경기? 일단 준비해, 일단.
형, 예성이 형도 왔어요?
어, 저기 있어.
일로 오라요. 잠깐만. 네?
너무 먼데?
땅골 너 때문에.
너무 멀어요? 알았어.
아, 안 됩니다. 제가
아, 소리 지르기도 좀 그런데.
먼저 일단 뛰다가 네, 이렇게
재홍이 형, 재홍이 형 조금 뒤로, 뒤로, 뒤로.
임무 확실히 받았습니다.
어. 와, 투지 대박.
아, 목사님 투지.
초반에 빠르게 뛰고 형이랑 바꿀게요.
아, 뭐 체력이 안 되니까.
아니, 나도
체력, 체력이 안 되니까.
아,
나이스!
어? 카메라 찍고 있어.
아.
심심해서.
어, 형 구경 왔어요.
질축할 때랑 너무 다르고.
와. 몇 시부터 왔어?
나 방금 왔어.
아, 그래?
오 분 남았어.
이 대 영.
아, 잘한다, 역시. 확실히 다르다.
아, 치어 되게 빡세 여기. 봐봐.
오, 느낌이 확 달라.
아, 너무 끌어, 볼. Nice cut, nice cut. 사람, 사람.
근데 심판 왜 한 명이에요? 저 계속 돌아다니니까 카메라 가리던데?
쇄도하는 거 봐야 돼, 쇄도하는 거.
아니, 여기 한 명 있어야 돼요.
지승이 형 있잖아, 왼쪽에.
오.
형, 나 있다. 있는 사람 교체.
아, 저기 심판 있구나.
형, 교체.
원민이 형, 형, 원민이 형, 원민이 형, 형 스타팅이요.
딱 봐도 빡세 보이지?
뒤에 잘 봐야 돼, 뒤에. 뒷자리 잘 봐.
오오오오.
안 봤어. 안 봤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심판, 심판. 우리 거래잖아, 방향 이쪽에.
누구 거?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 심판 오케이. 형 자신감 가져, 괜찮아.
몸이 아니라 옷에 맞았어.
형 이제
옷도 나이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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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나중에 쳐봐요.
저 그거까진 모르겠어.
이거 원래
옷에 맞은 거 봐가지고.
어. 형이 본 게 맞는 거죠.
정면으로 보여.
어우.
아, 까비, 까비.
의건이 형, 의건이 형, 의건이 형. 저 좀 더 가서 봐요. 여기 가려져요. 네, 좀 더 가서 심판 봐요.
수비 한 명. 빠져, 빠져. 사나, 하빈이, 하빈이. 하빈이 쪽, 하빈이 쪽.
아이고.
하빈이 쪽.
수환이, 의건이 형 이쪽 와야죠.
앞으로.
대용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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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가지 마. 사람 봐, 사람 봐.
빠져, 빠져.
천천히 해, 천천히. 일 분만.
형.
<laughs>
컷! 망했다, 망했다. 키퍼부터 해!
들어가겠다.
아!
나이스!
삼 대 일인가?
삼 일. 아까 주호 형이 나온 게 하나구나.
재영아 끝까지. 나 여기.
아, 저 참.
나이스 오시면.
잔발을 자주 짜야 되는구나. 잔발이 중요하네. 오. 대박, 대박.
재영 하나에.
끄다. 막공, 막공!
오.
끝, 끝. 어? 끝 아니야?
형, 형 불어요.
뭐야? 불어.
아까 지금 끝내고 시간 확인 제대로 해줘.
성지가 끝났다고 했잖아.
일 분 남았잖아, 시간.
야, 원래 십구 분에 끝나. 원래 십구 분에 끝나는 거야.
뭐 잘했어.
어,
예.
매번 딱딱 맞추면 마지막 팀이 이 분을 못, 못 뛰어.
아, 예, 알겠습니다.
어.